조삼모사 설명하겠습니다. 조삼모사는 아침조, 석삼, 저녁모, 넉사로 구성된 성어로 이것을 풀이를 하면 겉뜻은 아침에는 3개, 저녁에는 4개입니다. 3자와 4자가 동사로 쓰여서 3개를 주다, 4개를 주다로 쓰여지는데 이걸 반영해서 풀이를 하면 아침에는 3개를 주고 저녁에는 4개를 준다. 누가 누구한테 무엇을 3개를 주고 4개를 줄까요? 의아하죠? 속뜻 보겠습니다. 당장의 차이에 신경 쓰지만 결과는 차이가 없다. 또는 간사한 꾀로 남을 속임이라는 뜻이 조삼모사의 속뜻입니다. 오잉, 갑자기요? 이것과 관련된 유래를 알면 쉽게 설명이 되는데요. 중국 송나라 때 원숭이를 좋아하는 저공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저공할 때 이 저자도 원숭이 저자입니다. 이 저공이란 사람이 원숭이들에게 매일 아침에 먹이를 주고 있었습니다. 네, 먹이를 줄 때 아침에 3개, 저녁에는 4개 준다고 하였는데 원숭이들이 싫어하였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그럼 아침에 4개 주고 저녁에는 3개 줄게 하였더니 원숭이들이 좋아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옛 이야기와 관련된 성어가 조삼모사입니다. 그래서 당장의 차이에 신경은 썼지만 3개, 아침에는 3개 주고 저녁에는 4개 주었을 때 아침에 4개, 저녁에 4개 라고 해서 당장에는 차이는 있어 보이지만 결국 결과는 차이가 없을 때를 조삼모사라고 하고 그렇게 하는 걸로 봐서 간사한 꾀로 남을 속이다라는 속뜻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서 수학 비교해보면 3 더하기 4랑 4 더하기 3은 7이라는 결과로 같습니다. 이 이유는 덧셈의 교환 법칙 때문인데요. 덧셈의 교환 법칙을 생각하면 조삼모사가 쉽게 이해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학수고대 성어 설명하겠습니다. 학수고대할 때 학자는 학, 학, 학은 새를 말하죠. 수는 머리수, 고는 고통스럽다, 괴롭다 라는 의미고요. 대는 기다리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겉뜻은 학처럼 머리를 길게 빼놓고 고통스럽게 기다린다가 겉뜻입니다. 학처럼 머리를 길게 빼놓고 고통스럽게 기다린다. 학수고대. 위에 사진을 보시면 이가 학 사진입니다. 학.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학처럼 길게 목을 빼놓고 기다리는 거, 가뭄이 있으니까 비를 기다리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래서 학처럼 머리를 길게 빼놓고 고통스럽게 기다린다 라는 겉뜻. 속뜻은 어떤 것인가, 무엇인가를 몹시 애타게, 애절하게 기다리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무엇인가를 몹시 기다리는 것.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몹시 기다리는 것이 있나요? 쉬는 날, 학교 오지 않고 쉬는 날을 기다리시지는 않나요? 여러분들 생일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생일이 돌아오지를 기다리지는 않으신가요? 그리고 빨리 어른이 되기를 기다리시진 않으신가요? 어제 시킨 택배가 빨리 왔으면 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선생님은 요새 학수고대 하는 게, 몹시 기다리는 게 결혼이죠. 그래서 학수고대는 무엇인가를 몹시 기다릴 때 쓰는 말을 의미합니다.